아나 유저 환영합니다. 이제 둠피가 얼마나 약한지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처음에 만나버려.
레킹볼 윈스턴.
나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 주방.
윈스턴 개피.
확인, 확인. 윈선필, 윈선필. 주방 2초?
아나 2층?
주방 있어.
괜찮대 괜찮대.
중요한 됐다.
형, 주방, 씨. 2층에, 둠피 반.
둠피 반 둠피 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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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중력, 중력 같다.
겐지도 반 겐지도 반피.
나 주방 있어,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야, 죽었다. 아, 뭐야.
아 밀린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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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캠 껐구나. 잠깐만요.
야 나 물려. 프리님 나 물려.
나 이거 한타 좀 밀고 킬게.
저 새끼 밥값하네. 얘들아.
이거 나 봐줬어야 되는데? 주방 있어, 주방.
후예!
주방 있어.
씨발, 이게
2층에 둠피, 2층에 둠피. 둠피. 둠피원, 둠피원.
필.
둠피 다운, 다운, 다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 나 잔다, 나 잔다. 주방 있어, 나와줘. 브리, 브리.
프리게 되게 새끼야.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이란. 뭐야. 없음. 얼마 이거 걸렸어.
아, 이득이다, 이득. 이거 용검 빼면 이득.
왜 이득이지?
야 얘들아 나 공 있어.
뽕 좀 하자, 뽕.
저 머리는 상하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뽕 좀 해, 나 주방까지 줄게, 이거.
아, 완벽해요. 자, 지금 한 분 기다리셔야 되나?
뽕도 데리고 있다?
불이 없어서?
우리 한 명. 예 브리 브리 브리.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2층에 리퍼.
나이스.
What the fuck?
2층에 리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빨리, 야, 스쿼트 잘해야 돼. 이거
오우, 쉣. 우리 상황. 리퍼, 뭐야?
야.
리퍼, 리퍼. 리퍼 도시.
네. 야, 이 미친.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원이야, 여기. 내 쪽에.
윽!
잡아줬어, 형. 잡았어.
한 칸.
아, 나 잔다.
저
그냥 빼.
주방대. 아이고.
오리사 단대기 빠졌어요 저거.
시작인가? 이상해?
맞지.
근데 빠졌대.
아이고.
벌써 필인데. 아나우 필인데.
다필, 다필. 오리 살벤, 오리 살벤.
주방 있는데.
가볼까요?
오리 사건, 오리 사건.
벌써 주방 있는데.
뭐야?
넌 너무 없어.
아더라 씨발. 아. 아, 다 fucking
나이스. 1층 밀어줄게, 2층 이거.
갑시다 갑시다.
밀고 있어.
Let's go let's go.
주방대, 주방대.
안돼.
아나, 나이스.
오.
오리사까지, 오리사.
어쩌면 호그 변수 안 나면 된다, 이 새끼한테.
아, 우리 호그 자강도하고.
야, 이 씨발 뭐야?
아, 죽어야 되는데, 이거?
아, 어, 나도 안 죽었어.
아니, 야, 씨발 이거 리플 봐야 돼. 나 존나 억울해. 뭔지 아니지? 나 저거 못 봤는데, 뭘?
아, 너 몇십이야 이거? 바로 재우기. 호그 호그. 존나 느려.
아니, 저 개판 존나 억울한데, <laughs> 진짜.
나.
이거는 힐러 대신 죽은 거다, 솔직히. 아나, 내가 살렸다.
아 맞아. 아 방어구 진짜. 방어구 너무 좋아. 방어구랑 뽕. 와 17kill 2death. 와 너무 좋아.
야, 존나 갈궈도 돼요?
주방 가네?
제가 밥 줘야 되나요, <laughs> 겐지 이 새끼.
2층에.
참, 겁마충이야.
우리 차다. 콜링 하고.
나이스.
이거 진짜 다이벤 아닌가? 일단 우리 살배.
아닌데?
아니다.
그렇지.
아 죽겠다.
형 죽었다. 뒤에 겐지 간다, 형.
안돼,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말 얘들아.
와 아니 애들이 그냥 막았어 입구를. 쟤네 그냥 진입을 안 하고 막았어 입구를.
두 번, 두 번, 두 번. 어?
원래 나 무시하거든 애들?
오리사 원, 오리사 원, 날 줘야 돼, 제발.
근데 무시를 안 하네.
누구한테 다 맞고 있어.
야, 오리사, 오리사 원.
야.
오리사 원이야, 야, 오리사 원이야.
씨발, 살려줘.
야, 다 할배.
아.
아, 진짜 다 할배인데? 에, 프리퍼.
그래!
네.
호그헬벤?
형, 이거 나 주방 둠피 잘 못할 것 같긴 해.
아, 프레임 왜 이렇게 떨어지냐, 이거?
아?
이거 나 끌리는 거 줘야 돼가지고. <clears throat>
뭐 아껴주세요. 저 끌릴 예정이니까.
오케이. 보이는 데서 끌려야 돼, 근데.
들어가면 좀 죽어줘도 되고.
호그헬벤?
주방 줬어?
네.
호컷.
안 돼!
어, 형! 안 돼! 형!
간다! 간다 간다!
치마! 주방 있어, 형.
알아, 왼쪽.
주방 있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초개피.
아나 1벤, 아나 1벤, 아나 1벤.
뭐야?
근접탄대.
야, 이 개새끼 쳐봐.
나이스.
아, 바로 피해버리고.
형, 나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어?
아이, 바보야.
나이스.
아니, 겐지가 왼쪽에 하는 거.
맞돌인데? 이길 거라 믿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형, 자탄 소피 있잖아.
<laughs>
내가 자탄 아꼈다가 용검 먹자, 그냥.
아니, 뭐, 끝났어, 용검.
용검 나누기 끝났어. 내가 지웠어, 내가 지웠어.
언제 끝났어?
아!
수면 빠졌다.
웃겨가지고, 이성적인 판단을 못했어.
나뽕 다시 있어. 아니, 오른쪽에 있어야겠다. 그냥 안 끌리고.
그래, 빠이빠이.
뽕 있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어?
뽕 안 쓴다?
보라색.
나한테 오지. 뭐, 꼬마님 이렇게 안티팬이 많아요?
네네?
1인공 많이 나갔어.
그냥 게임해요, 게임.
오케이, 나이스.
어우, 쉣. 오.
잉.
와우.
바로 붙여.
나나,
다 죽여. 아메가미 지지기.
어?
아메가미 지지기.
찬다. 오호!
케어해.
갑시다, 갑시다.
어.
가야돼, 가야돼. 우리 너무 앞이야.
아, 나 앞으로 가야 돼,
야, 씨발!
어.
얼굴, 얼굴. 우리 살벤, 호글벤, 살벤. 앞으로 가세요, 그린이.
절대, 할배, 할배. 피타기, 피타기, 피타기.
그냥 개꿀맛 다 먹어.
머리.
안 나와.
아, 아나 수비, 아나 수비.
아, 갑자기 야.
아일벤 또.
바로 변수 내서 한 맞고.
으!
뭐야. 형, 미안. 아, 주방 못 줬다.
폭주기관차 멈췄다. 아직 불타고 있네.
바로 여기.
형, 나 궁 있다, 꼬마야.
바로 튀어. 기다려봐.
200살을 묶을게, 200살.
바로 변수 하나 내고. 왜 붙여?
나이스!
형, 묶었어!
인생 잊지 않을게.
달벤, 달벤, 달벤.
8배인데, 이거?
아, 사실 맞돌진은 트레 펄스를 위해서 제가 희생을 한 겁니다.
바로
걸리니까?
저 벌써 또 찼어? 이거 버그냐? 아! 아.
주방 줄게, 자기야.
야, 벌써 또 찼어. 이거 실화야? 버그인가?
도먼, 도먼, 도먼.
나나. 컷.
레킹원.
뒤로, 뒤로.
주방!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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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컷.
쟨 도대체 누굴 써는 거야?
야, 피, 헐.
몸으로 갈고리 뺐어요.
<clears throat> 나이스요.
나이스.
가라. 뭐야, 부착, 사이다, 선수.
뽕 있어요, 저. 설마 나한테 오나? 1벤, 1벤.
앙. 올려줘잉.
<laughs> 나이스, 박.
갑니다.
와.
피, 피, 야!
아, 진짜 착한 거야.
나 필이었어.
<laughs> 또 잡니다.
<laughs> 아, 아나, 내가 복수했어, 복수했어. 내가 재웠어. 아나 필. 아나 필인데?
그래서.
바사삭. 나이스.
나이스. 예.
네.
바사삭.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